안녕하세요, 뻥태기TV입니다. <laughs> JYT. 자, 오늘 BMW 8월 프로모션의 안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해요. 기존에 이제 5 시리즈하고 6GT 관련해 가지고 리뷰를 했었는데, 오늘은 이제 그 외의 차종들, 네, 좀 뭐랄까요, 막 1 시리즈부터 막 X 시리즈까지 전부 다 원래 안내를 했었는데 주요 차종들만 좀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왜냐면은 차종별로도 너무 많고, 일단은 좀 프로모션이 좀 많이 되는, 네, 그런 차들을 위주로 좀 이제 안내를 해드리고자 해요. 뭐 3 시리즈나, 네, 그런 차들. 자, 일단은 320i입니다. 5,100만 원짜리인데 한 500만 원 정도 할인하고요. 320i 럭셔리 프리가 한 510만 원 정도. 그 다음에 이제 뭐 320i가 이제 가솔린 모델이잖아요. 네, 보통 그냥 한 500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320d입니다. 320d가 한 600만 원 정도, 600만 원 좀 넘습니다. 한 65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330i예요. 330i가 생각 외로 많이 합니다. 예, 한 700 정도, 예, 700 정도 하고, 더 많이 하는 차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 이제 330인데 이걸 왜 더 많이 금액이 좀 높게 보이느냐, 그게 이제 그 정부 지원금, 네, 정부 지원금도 있기 때문에 거의 한 1,000만 원 한 장까지 됩니다. 네. 그 다음에 320d 투어링 모델 같은 경우는 한 500에서 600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3GT가 한 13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20D입니다. 4 시리즈. 네. 420D가 한 1100만 원 정도 할인하고요. 신차값이 한 6천만 원대니까 한 5천만 원대 무조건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1200만 원까지도 막 할인 가능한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430i나 그런 모델이 좀 주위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620D입니다. 6GT인데, 6GT가 이제 보통 한 1000만 원까지 할인이 되는 거는 이제 620D만, 네, 620 디젤 모델만 한 1000만 원까지 되고, 나머지는 이제 한 900, 800, 900 정도 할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6GT가 이제 그 조금 있으면 또 이제 LCI 신형이 나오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재고를 또 처분하기 위해서, 네, 대박적인 프로모션을 좀 진행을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C 시리즈인데, C 시리즈가 LCI 모델이죠. 조금 마음이 좀 아픕니다. 예, 대형 세단으로서 굉장히 좀 명성이 있고, 또 벤츠 타 차종과 비교를 하자면은 벤츠 S클래스와 또 비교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차종이기도 한데, 좀 프로모션이 많이 진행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재고 물량이 조금은 부족합니다. 네, 부족한 가운데에도 불구하고 프로모션은 거의 기본적으로 한 2,100만 원 정도, 2,200까지도 할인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8 시리즈가 이제 프로모션이 한 400에서 500 정도, 그 다음에 이제 X 시리즈입니다. X 시리즈. X1 같은 경우에는 한 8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X2입니다. X2가 이제 조금 있으면 또 이제 LCI 모델이 나와요. 근데 이제 지금 현재로서는 판매하고 있는 차량은 이제 기존 모델인데 이것도 거의 기본 프로모션 금액이 1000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X3입니다. X3가 조금은 잘 팔릴 줄 알았던 모델이기도 한데 조금은 아쉽습니다. 판매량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잘 안 팔린다 그건 아니지만 조금 아쉬운 모델이기도 한데 기본적인 프로모션이 지금 현재 한 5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좀 프로모션을 많이 진행하는 거는 이제 30D가 좀 프로모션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700 정도까지 할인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X4입니다. X4 같은 경우에는 원래 뭐 프로모션이 많이 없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프로모션이 있어요. 네, 있습니다. 지금 현재 X4가 지금 뭐 20D가 있고 30D가 있고 20i가 있어요. 그러니까 디젤과 가솔린 모델이기도 한데 지금 현재 기본적인 프로모션이 한 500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일 많이 하는 게 바로 이제 X 시리즈의 X4M입니다. X4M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1200만 원 정도 할인을 합니다. 신차값이 1억이 넘는 가격이니까 보통 프로모션 받으면 한 9천만 원 초반에 8천만 원 후반까지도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X5가 지금 할인폭이 지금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한 300, 400 정도 할인이 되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X5가 종류가 되게 많습니다. 30D가 있고 40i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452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투입된 452가 있는데 452 같은 경우에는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할인이 많지는 않습니다. X5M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할인이 많이 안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온 지 얼마 안 된 모델이라서 이거는 딜러한테 따로 개인적으로 하단에 연락처로 연락을 하시면은 상담을 잘 해주실 겁니다. X6입니다. X6 같은 경우도 지금 전 모델이 프로모션이 한 기본적으로 그냥 200, 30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X7도 마찬가지고요. X7은 지금 거의 떡상이에요. <laughs> 차량이 판매할 차량도 없을 뿐더러 판매가 지금 계약자가 대기자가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예, 근데 차가 없어요. 차가 없으니까 주지를 못하고, 예, 또 중고차도 나오면 바로바로 팔리는 그런 좀 인기 있는 SUV에서 좀 제일 큰 모델이지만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 자, M 모델입니다. M2는 현재 이제 재고가 없고요. 네, M340i가 한 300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M4 컴페티션, 예, 헤리티지 에디션, 이건 아직도 있어요. 예, 2천만 원이 넘습니다. 예. 그리고 M5가 지금 한 1,500만 원 정도. 그러니까 뭐 딜러 마진, 뭐 영업 수당, 뭐 이것저것 하면 한 2천만 원까지도 맞춰줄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8이 지금 쿠페가 콤페티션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랑 쿠페 콤페티션이 있는데 이것 또한 프로모션이 공식적으로는 없지만 딜러의 재량에 따라서 네, 알아서 한 200, 300만 원 정도 해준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G4입니다. G4. G4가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M40i 제일 높은 모델이죠. 그 다음에 20i가 있는데 20i가 그냥 노멀 스포츠가 있고 그 다음에 M 스포츠가 있습니다. 신차값이 이제 한 6,500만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9천만 원대까지 가는데 프로모션 금액은 거의 비슷합니다. 한 2, 300만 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G4도 지금 현재 매물이 많이 없다고 해요. 계약자는 많은데 지금 현재 매물이 입항되는 차량이 많이 없다 보니까 출고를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기도 합니다. 지금 여태까지 지금 BMW 지금 프로모션 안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제가 5 시리즈 기준점으로 영상을 올렸을 때 리플로 많이 문의를 하시는 게, 나는 알아봤는데 이 금액이던데? 나는 알아봤는데 이 금액이던데? 당연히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자 하는 금액은 기본적인 공식 프로모션이에요. 공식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어디 딜러사나 마찬가지로 동일합니다. 동일하지만 그 딜러사별로 또 재고를 갖고 있는 차량, 뭐 3 시리즈가 바바리안에 많다. 하지만 뭐 도이치는 적다. 그러면 당연히 도이치는 프로모션 금액이 적을 수밖에 없고 바바리안은 금액이 많을 수밖에 없죠. 프로모션 금액이 재고 물량이 많다 보니까 그 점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수입차를 구매를 하실 때에는 여러 딜러사가 많습니다. 특히 BMW는 딜러사가 많기 때문에 벤츠 또한 마찬가지지만 여러 딜러사한테 전화상으로 문의를 하셔서 전화상으로 견적을 한번 뽑아보시는 거, 그 점 유의하셨으면 좋겠고, 견적을 뽑으실 때도 여러 딜러사를 통해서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나는 뭐 소개로 이 딜러한테 받았는데 그냥 이 딜러한테 하지 뭐 그러면 어쩔 수가 없지만 금액 차이가 좀 몇 배까지도 많이 날 수도 있다는 점 꼭 유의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들어가세요.